할렐루야. 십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에 함께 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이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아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하고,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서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아멘. 이 시간 요압의 계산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요압의 이 태도를 우리는 아브넬의 계산, 요압의 계산, 자, 잔머리의 대가들의 이 만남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인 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실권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사실 다윗이 왕이라고는 하지만 그 왕의 세력을 지지해 주는 것은 요압의 군대 세력이에요. 요압은 군대 장관 아닙니까? 지금 다윗도 요압에 대해 매우 부담스러워하고 요압의 권세와 세력에 대해서 다윗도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고대 근동은 이 무신들의 파워는 상상 이상입니다. 이자들이 전쟁에 나가서 어, 적을 죽이고 약탈을 해오고 지경을 넓히는데 왕도 이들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 보니까 이십이 절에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타이밍이 아주 절묘하죠. 그동안 아, 이 사울의 군대로 또 다윗의 군대로 서로 어, 대표가 돼서 요압과 아브넬은 전장에서 만났어요. 수많은 자기의 병사들이 죽고 죽이는 처참한 사륙전의 총지휘관들이에요. 근데 지금 전혀 이 사실을 모르는 요압이 이제 적군을 크게 치고 지금 하나님이 다윗 군대를 함께 하니까 계속 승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적군을 크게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왔다 해서 큰 전리품을 가지고 의기양양하게 개선 장군으로 돌아온 겁니다. 그러면서 한껏 또 권력이 또 확장되고 또 다윗 앞에 자신감 있게 목소리를 높일 만한 즈음에 돌아온 겁니다. 그런데 때마침 자기의 어떤 맞수인 아브넬이 다윗을 만나고 갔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것도 잔치를 배설해주고 화친조약을 맺고 돌아갔다. 여기 이십삼 절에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라고 이제 귀띔하고 보고를 해준 거예요. 그랬더니 요압이 순식간에 속에서 불이 일어난 겁니다. 자, 요압은 아사헬이라는 이름이 아브넬, 아사헬 약간 비슷하지만 전혀 다릅니다. 요압의 친동생이죠. 이게 아브넬에 의해서 죽임당하였기 때문에 그 복수심 때문에 아주 집요하게 싸우지 않았습니까? 그런 자가 이제 어느 순간에 전황이 우리 편으로 기울었는데 진멸하려고 하는 마음이 아마 가득 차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아브넬이 다윗과 직접 상대해서 화친조약을 맺고 갔다? 여기 이십사 절에 왕에게 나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까? 자, 절대 권력을 가졌다면 이렇게 함부로 못하죠. 그러나 군권이 있는 요압은요, 왕의 명령도 쉽게 어기는 것이 그의 태도였어요. 그리고 참 하나님 나라의 그 왕이라는 것은 이렇게 때로는 무기력해 보이고 때로는 이렇게 강하게 처결하는 것을 못할 만큼 힘이 없어 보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세우면 왕으로 세워진다 하는 게 참 놀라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방식은 세상의 방식을 똑같이 따를 필요가 없어요. 어쨌든 요압은 아주 왕을 윽박지르는 겁니다. 아브넬이 왕에게 나와 그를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이 말은 묻는 게 아닙니다. 지금 왕을 윽박하는 겁니다. 소위 겁박한다는 표현을 쓰죠. 그러니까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요압은 군대 장관이니까 항상 전술적으로 전략적으로만 사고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의 궁전을 살피고 어떻게 기습할까, 어떻게 공격을 할까, 이걸 보려고 왔던 것으로도 이해할 수 있어요. 이 대목에 대해서 우리가 요압의 머릿속으로 들어가 보지 않는 이상 우리가 이걸 진위 여부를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그렇지만은 지금 여기 이십육 절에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 나와 전령들을 보내 하는 것은 왕은 이미 그를 화친조약을 맺었다 이 말입니다. 그것도 하나님 앞에서 맺었어요. 그리고 평안히 가라 하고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무시하고 요압이 왕에게 묻지도 허가, 허락을 받지도 않고 자기 병사들을 데리고 나와서 아브넬을 뒤쫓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아브넬은 한 이십 명 병사와 함께 대동했기 때문에 무슨 일인지 잘 몰랐죠. 그러나 여기 이십칠 절에 나오, 얘기가 나옵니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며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는 듯이, 그러니까 뭔가 비밀 얘기, 아, 이 친구가 이제 더 이상 나한테 증오심을 포기했고 왕, 왕에게 했던 화친조약을 이제 나름 이해하고 나에게 뭔가, 아, 좀 이렇게 서로 뭐, 어, 친한 관계를 갖자 하는 그런 제안을 하려고 하나 보다 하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왜? 잔치를 잘 배설받고 아주 왕의 아주 그 후대를 받으면서 이렇게 그는 환송을 받았기 때문에. 근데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서 바로 조용히 말하는 듯이 하다가 칼을 빼서 근접해서 배를 찌르면서 난자했다 이 말입니다. 이게 고대의, 그러니까 순식간에 오늘 말 한번 해보지도 못하고 그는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어요. 여기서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는 왕의 명령을 어기고 이 요압은 아브넬을 죽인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 헤브론이라는 장소를 강조해요. 여러분, 헤브론은 사람들이 실수로 남을 과실치사를 했거나 범법을 했을 때 죽임을 당치 않게 하기 위해서 지정한 도피성의 성읍이에요. 그 성읍이 있는 곳에 들어온 사람을 하나님의 계명에 함께 깃들여져 있는 곳이 헤브론이었다 이 말입니다. 왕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는 죄를 스스로 범한 거예요. 아마 천상천하 유아독잔 칼 위에 어떤 힘이 있으랴 하는 지금 엄청난 어떤 권력의 어떤 힘에 만끽을 하면서 그는 자기 마음대로 처결해 버린 겁니다. 그럴 때 이십팔 절에 후에 다윗이 듣습니다. 깜짝 놀라죠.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어찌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약간 다윗에게 연민을 느낄 만해요. 다윗이 아브, 요압을 처결하지 못하고 오히려 이런 간접적으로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마치 그 골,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에 달릴 때 빌라도가 나는 이거와 상관이 없다, 나는 무죄하다 하면서 두려움을 아주 백성들과 군중들에게 돌리듯이 하는 태도와 뭐 크게 다른 바 없는 모습을 언뜻 보게 됩니다만은, 다윗은 본질적으로 힘이 없는 거 사실이고, 두 번째는 끊임없이 그가 힘이 있을 때에도 사울을 직접 죽이지 않을 만큼 하나님의 개입을 늘 기다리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통일 왕국이 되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한 전쟁에서는 참여하지만 이렇게 인간적인 배신과 배신을 통하여 살육을 통한 이런 방식을 결코 쓰지 않아요.
선한 목적의 악한 방식이 다윗에게는 결코 맞는 옷이 아니었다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해 두 번째는 왜 이런 말을 했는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현재 실권적인 북이스라엘의 최고 권력자인 아브넬이 죽었다는 얘기를 들으면 다윗을 미워하지 않겠어요? 그리고 화친조약이 깨지면서 다윗가와 사울과는 영원히 대적이 될 수 있습니다. 통일은 물 건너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럼 그렇지 우리가 속았다 하면서 오히려 분기탱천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우선 다윗은 오늘 이 엄청난 사건 앞에 크게 어떤 면에서 보면 당황해 하면서 이십구 절에 바로 이런 선포를 합니다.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전쟁에 죽고 질병에 죽고 가난에 죽는 자들이 끊임없이 일어날 것이다. 아마 가문의 저주는 이러한 소위 삼각저주가 아마 매우 드물 겁니다. 근데 이게 순수하게 다윗의 감정에서만 나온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큰 그림의 뜻을 대언한 의미가 있어요. 결국 요압은 불행해집니다. 우선 삼십 절 보면 요압과 그의 동생 아사엘 이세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다, 이 말을 강조합니다마는, 그러나 또 다른 배경은 요압이 아브넬을 죽인 것은 마치 통일돼도 똑같이 라이벌이 돼요. 군대 장관을 두고 아마 자리 다툼할 겁니다. 그래서 겸사겸사 아사헬을 죽인 것도 그런 의도가 있는 것처럼 자기의 이권이 되는 쪽으로 칼을 휘둘렀습니다. 우리 인생을 볼 때 요압이냐 다윗이냐 하나님은 어떻게 인도할까요? 묵상해 보세요. 인간의 방식으로 모든 걸 동원한들 하나님이 함께하시면 물거품이 됩니다. 아무리 무력해 보여도 하나님이 함께하면 기어코 통일왕국의 왕이 됩니다. 하나님, 온유하신 주의 방식 참으로 먼 길처럼 보이지만 가장 확실한 길임을 신뢰하고 주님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